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면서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우리 계속해서 찬송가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자리를 허락하시고 이렇게 새벽을 깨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이 아닌 배설물과 같이 여겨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하며 주님만을 더 귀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더욱 주님을 알게 하시고 그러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세상에 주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주님의 빛을 발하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 소원의 제목마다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드려진 모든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오늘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앞에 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도전이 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일곱 가지의 표적 기사 가운데 첫 번째 표적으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가나의 혼례 잔치에 대한 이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의 혼례 잔치의 표적은 예수님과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하인들과 연회장 중심으로 이 네 명의 인물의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요단강으로 나아가 그곳에서 세례 요한에 의해 세례를 받고 공생애 생활을 시작하셨고 또 여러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 가운데를 행하실 때 오늘 이 사건이 가나의 혼례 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 혼례 잔치에 참석하셔서 그곳에서 첫 번째 표적을 보이십니다. 이 물이 포도주로 변한 표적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요한복음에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복음이 다른 공관복음과는 다른 예수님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을 살펴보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탄생 이야기나 또 세례를 받으셨던 세례 이야기, 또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던 그러한 장면들은 생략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인간적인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렇게 드러나는 구조로 그 스토리를 적어 나갔다면, 요한복음에서는 처음부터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면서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차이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요한은 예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이 표적 기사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적과는 분명하게 구별됩니다.
이적은 병이 낫거나 물 위를 걷거나 오천 명을 오병이어로 먹이거나 풍랑을 잠잠케 하는 뭔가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는 사건들을 이적이라고 한다면, 표적은 이러한 기적들 이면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그 사인을 보내주시는 그 표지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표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적들 이면에서 예수님께서는 누구신지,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드러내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물이 포도주로 변한 이 첫 번째 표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드러내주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이 첫 번째 표적 사건에 또 다른 등장인물로는 마리아를 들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보다 먼저 그 혼인잔치에 참여해서 혼인잔치를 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혼인잔치에서 일꾼의 역할로 도와주고 섬겨주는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리아는 그곳에서 혼례잔치에 있는데 예수님이 오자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께 말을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포도주가 없다라고 예수님께 그 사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 요한복음 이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이 장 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여러분, 혼례 잔치에서 포도주가 감당하고 있는 역할은 기쁨을 상징합니다. 회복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간이 넘는 그 혼례 잔치 가운데에서 이 포도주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쁨을 누리고 즐거움을 누리는, 그래서 회복을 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데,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기쁨을 누리던 것들이 끊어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중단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는 혼주에게 있어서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감히 얼굴도 들 수 없을 만큼 난감한 상황에 그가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사실을 알고 예수님께 가서 알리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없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녀가 단순히 맏아들에게 이것을 요청하는 것인지, 또 메시아로서 예수님께 신앙적인 기대로 이것을 표현한 것인지, 이 예수님에 나아가서 요청하는 장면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 첫 번째 아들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요셉이 먼저 죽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상대적으로 예수님을 많이 의지했을 것이고, 어떠한 일들이 있을 때 습관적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상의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이렇게 도움으로 요청할 수도 있다라고 해석하는 견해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앙적인 차원에서 도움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배제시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마리아를 보면 마리아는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남자와 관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기를 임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고, 양떼를 치던 목자들과 또 동방박사들이 찾아와 경배하고 천사들의 말을 전해주었던 그러한 놀라운 경험들을 했던 인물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그는 그러한 생생한 경험들을 기억하면서 신앙적인 차원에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메시아야, 구원자야 라고 하는 어떠한 특별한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 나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니 예수님께서 반응하시기를 정말 냉정하게 반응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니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그것이 나랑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거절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신의 사역의 주체나 시기는 하나님의 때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가 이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단호하게, 어떻게 보면 차갑게, 냉정하게 마리아의 이야기를, 마리아의 요청을 거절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섭섭해하지 않고 오히려 신앙적인 반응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하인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마리아가 육신으로서의 아들 예수가 아니라 이제는 메시아로서의 예수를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적인 전환을 일어났던 그러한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인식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 어떠한 존재로 다가오고 계신가요?
우리의 인생에 단순히 좋은 말씀을 전해주는 스승님이신가요? 도덕적으로 뭔가 대단해 보이는 그러한 성인 군자와 같은 인물인가요? 오늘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줄 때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온 세상 만물을 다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동시에 우리를 죄인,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임을 소개시켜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온전히 바라보았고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그분께 맡기면서 하인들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그분이 하란 대로 그대로 행해라. 하인들은 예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이 장 칠 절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하인들의 모습을 보면 두 가지의 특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성실하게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잔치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굉장히 바쁘고 분주한 가운데 이 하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외지인이, 손님으로 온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명령한다면 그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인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할 때 여섯 개나 되는 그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뭐 지금처럼 수도꼭지가 있어서 호수로 물을 받는다고 하면 쉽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있었을까요? 그래서 힘겹게 물을 날라서 그 큰 항아리에다가 물을 다 담았고 성경에는 물 아기까지, 항아리 아기까지 물을 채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그는 성실하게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성경에 이 하인들의 언어가 등장하지 않는다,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하인들이 정말 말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인들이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성경의 기자가 그것을 누락시켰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기록함에 의해서 이렇게 그들이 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의도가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성을 정복하기 위해 가나안 성을 돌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라. 그리고 또 하나 명령하신 것은 침묵을 명령하셨습니다. 말을 하지 말라. 그럼으로써 침묵으로 하면서 침묵, 묵묵히 침묵하면서 그 여리성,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돌 때 그것을 정복하고 그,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그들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들, 이 하인들도 침묵하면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을 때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고 때로는 우리가 논리적으로 납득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단순한 그 체험의 자리를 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 혼인잔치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이 연회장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연회장은 돌 항아리에 물을 떠온 하인들과 같은 날 같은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것이 기적인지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것은 예배의 자리에 있고 찬양을 하고 은혜를 체험하지만 그 은혜와 또 그 예배의 주체가 누구신지, 이러한 은혜가 어디서 왔는지, 이러한 기적과 역사가 어디서 나타나게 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고 계심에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장 좋은, 주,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둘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는 단순히 기적을 맛보는 신앙을 넘어서서 기적의 주인이 누구신지 아는 신앙까지 우리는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이 첫 번째 표적을 보이시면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행하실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잔치 가운데 혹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메마른 상태에 있습니까? 그때 그 자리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는 포도가 떠, 포도주가 떨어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이해는 되지 않지만 순종으로 반응하는 믿음, 그리고 기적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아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가나의 혼례잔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첫 번째 표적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표적을 통하여 내가 누구인지, 내가 이 땅에서 행할 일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이심을 바로 보고 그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이해가 되지 않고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겠나이다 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그 은혜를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언제 은혜를 주셨습니까? 라고 오히려 불평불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그 주님을 바로 보고 주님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믿음에 잃지 않고 믿음의 길 굳건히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과 마리아와 하인들과 연회장의 모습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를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더 바라보고 다시 한번 더 되새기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가 그 안에 서길 원합니다. 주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시며 전능전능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성경의 기사들을 통하여, 이 표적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나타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줄